속보입니다. 헌재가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을 기각했습니다. 팔십칠 일 만에 직무로 복귀하게 되는 이번 사건에 대해 캐스터와의 연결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이 기각되어 그는 팔십칠 일 만에 국무총리로의 직무 복귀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헌재가 국무총리의 탄핵 절차에 대해 재심을 결정한 결과입니다. 이 결정은 정치권과 국민 사이에서 갈려온 의견과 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복귀로 인해 정부의 입장은 어떻게 변화될지, 국내 정치의 풍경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에 대해 논의가 예상됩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과 이에 따른 정치권의 움직임에 대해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위와 같이 헌재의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기각 결정으로 인해 국내 정치권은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여론의 움직임과 정부의 대응책 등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